요새 코로나 때문에 좀 바쁘지 않나?
뭐 안 그래도 갑자기 요새 3단계 말도 있잖아.
음,
좀 많이 확산돼가지고.
어, 어, 음,
오랜만에 니 봤는데 방어 먹기로 했는데, 그지?
음, 그러니까 일단 둘이 만났으니까는 빨리 2탄을 얘기하자. <laughs> 어떻게 됐어? 그 다음에.
아니, 사실은 저번에 우리가 그거 하고 나서 좀 주변에서 재밌게 봤다는 것도 되게 피드백을 많이 받았고, 특히 병원 사람들이 그 사람 누구냐고 많이 물어봐가지고 되게 민망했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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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laughs> 어, 궁금할 수 있지, 당연히.
좀 조금만 먹다가 얘기할게.
좀 있다, 좀 있다.
<laughs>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크리스마스가 얼마 안 남았잖아.
그치.
그 얘기하다가 내가 병원에서 제일 친하게 지낸 친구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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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할 거냐고 물어봤지. 이모가 갑자기 여자친구가 생겼대.
어, 약속 있겠네, 그럼.
좀 놀래긴 했어.
음, 음.
왜냐면 얼마 전까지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다고 했거든.
아, 급작스럽게 생겼구나.
어, 급작스럽게 생겼다고. 아마 저번에 내가 얘기했던 거랑 비슷한 건데, 약간, 어.
아, 같이 일하는 간호사 쌤이야? 아,
근데 나한테 한 번씩 얘기하긴 하긴 했어. 자세하게는 얘기 안 했는데, 썸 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기 병동에 같이 일하는데 괜찮더라 정도.
아, 그냥 썸 타는 정도다. 처음에는. 음, 음, 음,
어. 여튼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회식을 하다가 여자친구분이 술을 그렇게 잘 마시진 못하나 봐.
음. 어, 어. 아,
그래서 이제 먼저 좀 술 좀 깨겠다 해서 밖에 바람 쐬러 나갔나 봐.
음, 음. 아, 바람 쐬러 나갔다 이거지?
어, 그거를 기가 막히게 <laughs> 화장실 갔다 온다 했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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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그래서 따라 나가가지고 이제 앞에서 얘기를 한 거지. 하다가 그냥 같이 메로나 먹으러 가자고 했다는 거야.
승리의 메로나네. 나랑 메로나 먹으러 갈래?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옆에 편의점에 가가지고 메로나를 사면서 일도 해야 되는데 좀 빨리 깨야 되지 않겠냐 해서 여명을 하나 사줬다는 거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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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오, 괜찮다. 어,
근데 이제 거기서 몰라 그 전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는 자세히 얘기 안 했는데 자기 말로는 그게 되게 좀 여자분이 감동을 받은 것 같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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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게 포인트였구나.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래 잘 됐대.
응.
음.
오, 짠. 아니, 근데 그 친구분 되게 전략적이셨네.
원래 되게 전략적이고 똑똑하고 아 간사한 놈이야.
<laughs> 그 간호사 선생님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들었대?
처음에도 그랬는데 그 아마 너도 그럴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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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을 거야. 그 간호사 선생님들이 계속 간호사 유니폼을 입고 이렇게 업무를 하시다가 퇴근하실 때 갑자기 이제 우리가 간호사 선생님들도 이렇게 머리를 딱 묶고 이렇게 요새는 조금 비교적 자유로워졌는데 그래도 이렇게 포멀하게 있다가 퇴근하실 때 보면은 사복으로 갈아입고 탁 머리를 되게 좀 예쁘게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가시는 경우 있잖아.
어. 그치, 그치, 응, 응. 거의 묶고 있지? 응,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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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변신하지, 변신. 응.
그때 진짜, 그때 매력을 느꼈나 봐.
어, 공감된다. 공감된다, 공감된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럼 형은 뭔가 이제 같이 일하는 쌤들의 변신, 여기에 좀 호감을 느낀 적이 있어?
당연히, 당연히 있지.
아, 진짜?
사실 그 남자라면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어, 어.
여튼, 좋았어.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의 그 썸 있잖아.
그치.
그게 거의 회식 자리에서 생기는 건가?
뭐, 그런 경우도 되게 일단 많고, 사실 요새 코로나 때문에 회식 같은 걸 잘 못 하잖아.
어, 어. 그치, 그치.
뭐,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호감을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이전에 비해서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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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간호사 선생님들이야, 3교대를 보통 일해.
어, 그치, 그치.
그, day, evening, night 이런 식으로 나누잖아.
응, 응. 어,
근데 이제 이브닝에 일하시는 경우에는 조금 저녁 늦은 타임에 이렇게 퇴근을 하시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전공의 이렇게 레지던트 입장에서 퇴근을 하게 되면은 당직이 없는 날에 퇴근을 하잖아.
응. 그치, 그치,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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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타이밍 맞고 그러면은 우리 뭐 밥이든 술이든 한잔 하자 해가지고 이렇게 같이 둘이서 만나게 되는 타이밍이 나오는 거지.
응. <laughs> 어, 어. 아까 괜찮은 타이밍이 생길 수 있는 거구나.
그치, 그치. 그때 이렇게 좀 둘이서 이렇게 만나가지고 잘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
오, 어. 아, 그렇구나. 아니, 그럼 그 쌤은 형, 주변 사람들이 다 알아? 서로 사귀는 거를?
병원 사람들.
어, 병원 사람들이, 주변 병원 사람들이.
근데 어차피 병원도 사내연애고 사내연애 보통 초기에는 좀 비밀 연애를 하는 경우가 많잖아.
어, 어. 음. 그치, 그치.
친구들.
그게 편하지. 어,
그러니까 몰래 몰래 이제 소리 소문 없이 만나는 거지 뭐.
어, 어. 근데, 그니까, 초기잖아, 초기. 한참 이제, 맨날 맨날 보고 싶고, 매 순간 보고 싶고 이럴 텐데, 이럴 때, 서로 병원에서 일할 때, 보고 싶거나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한대? 그러면?
그게 내가 좀 답답한데.
어, 어,
아니 사실 밖에서 충분히 내가 봤을 때 많이 보거든.
어. 아니야. 아니, 그래도 초기잖아, 초기.
아 그래. 어.
어, 초기니까 맨날 맨날 보고 싶지.
아니, 뭐 그러니까 그렇겠지. 예, 지가 당직을 하고 이제 여자친구분이 이제 나이트 새벽에 일하실 때 의국에서 한 번씩 본대.
어, 어. 응, 응. 어, 어. 의국에서?
과마다 이용하는 사무실 같은 거잖아. 예를 들면 나는 이제 가정의학과지만 거기서 한대.
응, 응, 응. 아, 근데 너무 위험하지 않나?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위험을 즐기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일단 그리고 확실한 건 너 같으면 일 끝나고 늦은 시간에 굳이 병원에 가겠어?
<laughs> 어, 어, 응, 어, 어. 그러니까 다시 가진 절대 않지. 어, 어.
그렇지. 당직하는 그과 의사만 그 의국에 있단 말이야.
그치, 그치. 아. 그래서 절대 다른 사람들이 오지 않을 거라는 믿음 하에, 어, 의국은 좀 애매하지 않아?
그거를 그걸 절묘하게 이용하는 거지.
어,
생각해보면 의국도 있을 건 다 있잖아.
그런가? 어, 어, 어.
왜냐면 우리 당직할 때 배고프면 안 되니까 먹을 거 미리 냉장고라든지 이렇게 다 해놓고 당직하다 잠은 자야 되니까 또 뭐 챙겨가지고
응, 응. 그치, 먹을 거는 많아. 맞아, 먹을 거는 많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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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솔직히 형 얘기지. 솔직히 형 얘기지.
나 아니야. 나는 의국 같은 데서 안 만나.
어. 뭐 어디서 만났는데 그럼?
난 계단에서 만나.
계단? <laughs> 계단?
어.
겁나 뜬금포인데?
아니,
그리고 그때 그분도 계단에서 만났나?
아니, 그때 이제 커피를 받고 나서 좀 마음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확신을 가지고 나니까 나도 이제 그냥 공적인 얘기를 하다가 이제 좀 아쉬우니까 이제 계단에서 이렇게 연락을 해서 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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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아, 약간 사적인 얘기 하려고? 어, 어, 어.
하려고. 계단에서 공적인 얘기를 왜 해?
그치, 그치. <laughs>
<laughs> 그 얘기를 막 하고 하는데 사실 너무 좀 좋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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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사실 그게 한 번이 되고 두 번이 되고 이렇게 하다가 한 세 번째 정도에 그 같은 병동에 일하는 간호사 선생님한테 들켰어.
음, 어, 어. 아, 진짜? 어,
어. 근데 이게 뭐라고 핑계를 대도 사실은 이거는 빼박이거든.
어.
그 공간에서 사실 둘이 있을 이유 자체가 없고,
이유가 없지, 계단에서. 어, 어,
근데 그분이 실제로 소문을 낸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분이 되게 그 병동에서 유명한 맛, 그 뭔가 분위기 메이커?
어, 어.
그 소문의 중심?
아, 아.
그래가지고 되게 그때 이후에 좀 애매해졌어.
아, 좀 어색해졌어?
어. 네 말대로 어색해졌지. 이게
아, 뭔가 아쉽다. 뭔가 아쉽다.
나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뭔가 그런 것들이 되게 걱정이 많아.
약간, 어떻게 보면 사내 연애다 보니까.
그러니까 아예 잘 되고 들켰으면 해결책을 같이 마련했을 텐데 되기 전에 이렇게 되니까
어, 어. 아, 아, 그냥 썸. 아, 뭔가 좀 아쉽네.
개인적으로 너무 아쉽긴 하다.
음, 음,
아, 그래서 어차피 남들 다 크리스마스 때 전부 다 당직 안 하려고 하는데 내가 당직하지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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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침대에 있는 당직실에서?